네, 안녕하세요. 코드 없는 프로그래밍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GraphQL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GraphQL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GraphQL이란 RESTful API를 대체할 수 있는 더 진보된 specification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다시 RESTful API가 뭔지 알아야겠죠? REST API란 웹상의 HTTP 프로토콜을 사용한 Application Program Interface예요. 더 쉽게 말해서 클라이언트 단에서 서버 단으로 어떠한 데이터를 요청을 하게 되는데 서버 단은 몇 개의 주소를 열어놓게 돼요. 그리고 이 주소로 어떠한 포맷으로 request를 해라. 그러면은 서버 단에서는 이러한 포맷에 response를 주겠다라고 만들어 놓은 인터페이스를 RESTful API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RESTful API를 사용하면서 어떠한 단점들이 많이 보여졌기 때문에 GraphQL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GraphQL은 페이스북에서 developed가 됐고 점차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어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GraphQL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일반적으로 GraphQL에 대해서는 frontend 개발자분들이 이야기를 하였는데 서버단 쪽에서의 GraphQL은 이야기한 영상이 없기 때문에 후기 정도로 한번 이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우선 제 구독자분들은 제가 C++를 중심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 웬 GraphQL이냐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현재 소프트웨어 업계가 모든 게 웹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당연하게도 이미 consumer 시장에서는 우리가 유튜브 볼 때 웹 브라우저 키죠. 구글 Docs로 문서를 편집할 때도 웹 브라우저를 켜요. 또 넷플릭스를 통해서 영화나 드라마 볼 때도 웹 브라우저를 켜요. 이렇게 요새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한다라는 게 웹 브라우저로 소프트웨어를 사용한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과거에는 일반적인 consumer 시장에서만 그랬는데 이제는 industry 전반적으로 웹 브라우저가 사람과 소프트웨어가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창의 standard가 된 거예요. 뭐 가장 대표적으로 테슬라의 센터에 있는 터치스크린 있죠? 제가 알기로는 HTML, CSS, JavaScript 기반의 GUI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라고 들었어요. 결국은 이게 웹브라우저를 기반으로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변하는 환경에 계속 적응을 해 나가야 되니까 GraphQL까지 손을 대게 됐어요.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을 하자면은 저는 C++ 중심의 컴퓨터 비전 프로그램을 주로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industry standard가 웹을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뭐 Angular나 React로 쓰여져 있는 frontend 단이 있겠죠. 그러면은 frontend 단이 이제 각각의 서버에 request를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서버 중에 하나는 제가 만드는 컴퓨터 비전 파트가 되는 것이고 과거에는 그냥 C++ 코어 파트만 만들고 header 파일만 던져주면 됐던 업무가 이제는 C++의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만들어주고 그 request를 handling도 해줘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C++ 중심으로 monolithic한 웹서버를 만드는 것은 그냥 재앙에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C++ 기반의 스트리밍 서버를 받쳐주는 또 다른 웹서버가 필요해지는 건데, 이 파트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파이썬과 장고, 자바스크립트와 Node.js, Node Express, 자바와 스프링 이런 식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 결국은 이게 마이크로 웹 서비스가 되어가는 거예요. 컴퓨터 비전 코어 웹서버를 받쳐주는 일반적인 웹서버 또한 제가 어느 정도 만들어서 클라이언트 단에다가 API를 열어줘야 되는 거죠. React나 Angular로 쓰여진 frontend 클라이언트 단에서 API가 열려있는 일반적인 웹서버로 request를 하는 거죠. 이 C++로 접근하기 위한 주소가 뭐냐, 아니면 그 상태가 어떠냐, authorization, authentication 어떻게 하느냐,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받쳐주는 웹서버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단에서는 그 정보를 알고 뭐 authorization 키 받고 다시 C++ 스트리밍 채널로 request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웹서버도 만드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그럼 거기서 RESTful API를 열어줄까, GraphQL을 열어줄까 하는데, RESTful API를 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각각의 endpoint와 support 해줘야 될 게 너무 양이 많아지는 거예요. 제가 GraphQL을 잘 알았던 건 아니지만 GraphQL을 사용한다면은 frontend 단에서 request를 한 번만 보내도 자기네들이 필요한 정보를 다 얻을 수 있다라는 정보는 알고 있었어요. GraphQL로 서버단을 만들게 되면은 나 또한 일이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GraphQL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웹서버를 만들게 된 거죠. 그래서 막상 GraphQL을 사용해서 API를 만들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쉬워서 놀랐어요. Frontend 단에서는 GraphQL query를 만들 때 tree structure를 보고 그 트리에서 자기네들이 필요한 정보만 query로 넣어가지고 보내준다라는 개념으로 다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웹서버 단에서는 각 데이터 타입들을 그래프로만 정의를 해주면 끝이 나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영화 데이터를 설명해주는 API를 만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GraphQL을 사용하게 되면 영화 데이터 타입이 만들어지고 그 영화 데이터 타입 안에는 영화를 중심으로 한 영화 제목, 주연, 그리고 투자자, 장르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되겠죠. 그렇게 하나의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거고 또 다른 데이터 타입에서는 주연 배우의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거죠. 주연 배우 하나가 있으면 그 정보에는 필모그래피, 수상 경력, 성별, 나이 이런 정보가 들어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감독 데이터 모델이 있다라고 하면은 영화 감독 그래프가 만들어지고 그 아래는 만든 영화 그리고 수상 경력 같은 것들이 또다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세 개의 데이터 타입 혹은 세 개의 그래프 모델이 만들어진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개의 데이터 그래프 모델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연결을 시켜주고 각 모델에 대해서 query와 response만 정의를 해주게 되면은 전체적인 GraphQL structure가 만들어지고 API도 자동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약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각각의 그래프들을 정의를 해주고 그 그래프에 대한 query도 같이 만들어주면서 최종적으로 그 그래프들만 연결을 시켜주면은 서버단에서 해주는 GraphQL의 implementation은 이게 끝인 거예요.
물론 실제 GraphQL implementation을 하다 보면은 이거 말고도 맞닥뜨리는 문제가 조금은 있기는 하는데, 그냥 기본적인 베이스 자체가 모든 데이터를 그래프로 만들어주고 그 그래프에 대한 query와 response만 만들어주게 되면은 다른 모든 것들이 없어지니까, 예를 들면 REST API에서는 각각의 endpoint를 전부 만들어줬어요. 그런데 GraphQL에서는 그런 거 없이 하나의 endpoint를 가지고 데이터 그래프만 설명을 해주면 되니까 일의 양 자체가 엄청나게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이런 전체적인 GraphQL 모델을 그냥 만들어 놓기만 하면은 자동적으로 트리 구조를 설명해주는 documentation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러면 클라이언트 만드시는 분들은 자동적으로 만들어지는 interactive한 document를 보면서 자기가 알아서 query를 만들더라고요. 제가 frontend 개발자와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 일이 매우 적어지는 거예요. 당연히 생산성이 올라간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서버 API를 만들어야 될 때, 그럴 때 RESTful API 말고 GraphQL API를 사용하는 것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그래프 모델을 이해하는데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처음만 살짝 고생을 하고 그래프와 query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만 이해를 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훨씬 더 생산성 있게 서버 API를 만들어 갈 수 있을 거예요. 특히나 서버를 통해서 표현해야 되는 데이터 모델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RESTful API에서는 endpoint도 많아지고 각각의 endpoint마다 넘겨받아서 사용해야 되는 argument들이 되게 복잡해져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GraphQL이니까 GraphQL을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거예요. 그럼 영상이 길어졌는데 이렇게 가끔 제가 써본 framework나 새로운 기술들이 있으면 리뷰 형식으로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 볼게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